오늘 소개할 경품은 Abelssoft의 CryptBox라는 데이터 보호 프로그램입니다. 공홈에 있는 프로그램 소개를 보면 금고를 만들어서 별도로 데이터를 보관을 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복호화가 가능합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CryptBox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설치한 버전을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공홈이 아닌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참고로 이 프로그램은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English 상태에서 OK를 누르고 박스에 체크한 다음 Next를 누르고 Next, 시작 폴더에 생성하지 않는 부분에 체크한 다음 Next, Next, Install 누르면 설치는 금방 끝납니다. Abelssoft에서 제공하는 경품은 한번 로그인을 진행하면 그 이후에 나오는 경품은 로그인을 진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경품 버전을 처음 설치한 경우에는 팝업이 열리고 일회용 이메일 주소를 입력한 다음에 이메일 수신함에서 확인 링크를 누른 다음 로그인을 진행하면 프로 버전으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하면 먼저 Add Safe를 눌러 파일이나 폴더를 저장할 금고를 만듭니다. 금고로 사용할 이름을 입력한 다음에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하단에는 안전한 위치를 누른 다음에 자동으로 생성된 CryptBox Safes 폴더에 저장을 누르고 Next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비밀번호를 설정을 하고 Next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금고로 사용할 가상 드라이브 용량을 선택합니다. 기본은 2기가로 되어 있는데 직접 입력하고 목록에서 테라바이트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당 금고로 사용할 아이콘도 별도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선택 메뉴를 누른 다음에 목록에서 원하는 걸 이렇게 변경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Next를 누르고 마지막으로 요약 부분에서 금고명, 드라이브 문자열, 저장 공간, 아이콘을 확인한 다음 Create 생성 메뉴를 누르면 선택한 문자열에 포맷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금고를 생성한 다음에 비활성화된 부분에 toggle키를 눌러 활성화를 시킨 다음 앞서 설정했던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Open Safe를 누릅니다. 윈도우 탐색기가 열리면 본인이 생성한 가상 드라이브 금고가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드라이브에 파일이라든지 폴더, 기타 영상 파일이라든지 보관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금고를 만들 때는 하단에 있는 Add Safe를 눌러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toggle키를 눌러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윈도우 로고와 E를 눌러 윈도우 탐색기로 이동하면 비활성화한 금고 가상 드라이브는 목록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상단에 있는 세팅 메뉴를 누르면 기본 탭에서 M 메뉴에 프로그램을 닫을 때 시스템 트레이로 이동하게 하려면 박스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경품으로 제공하는 건 업데이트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자동 업데이트 부분은 체크 해제합니다. 기타 나머지 부분은 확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본인 PC를 사용할 때 중요한 파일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